대선에서 사십여일 정도 남았다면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생길 기간이라고, 국민 모두 깜짝 놀랄 일들이 두세 번 반드시 생길 겁니다. 저는 장사를 해보고 돈을 벌어보고 그리고 직원들 월급 줘본 유일한 후보입니다. 다른 분들 세금으로 나눠주기만 했던 분들입니다. 국고를 탕진하지 저처럼 채울 수 있는 분들은 아닙니다.
네, 지금 민주당에서 오팔육 용퇴론이 좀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.
그분들이 정계에 계시든 나가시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해주시기를 기대를 한 것입니다.
네거티브 그만하자.
글쎄, <laughs> 네거티브 그 당과 그 지지 세력들에 의해서 수도 없이 하지 않았습니까? 하여튼 뭐 저는 긍정적으로는 생각합니다.
후보로부터 열일곱 차례 선물을 받았다는 의혹이 좀 있.
<laughs> 그 장부에 대해서도 참 의심스럽습니다. 십 년 이상 만난 적도 없고 교류를 하지 않았습니다.